안녕하세요. 소리샵 튜브입니다. 벌써 절반을 달려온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지난 이 년에 비해 유난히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의 그림자가 걷히기 시작하면서 오디오 업계도 서서히 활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신제품도 많았고 오랫동안 지속되던 물류 대란도 조금씩 풀리고 있어서 구매도 점차 활발해지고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소리샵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오디오 부문별 베스트 쓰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디오의 시작, 소스기기 부문입니다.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강세는 여전하지만 부품 수급 문제로 기존 강자들이 주춤하면서 몇몇 신제품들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일 위는 소리샵 부동의 스테디셀러, 블루사운드의 노드 삼 세대가 차지했습니다. 특히 유에스비 출력 기능을 지원하기 시작하면서 외장 디에이씨의 성능과 블루오에스의 편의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게 되어 더욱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위는 엔에이디의 씨 육오팔입니다. 새로이 소리샵에 들어온 클래식 시리즈 제품 중 하나인 씨 육오팔은 본격적인 프리앰프의 편의성을 추가한 제품이지만 간단히 노드의 상위 제품이라고 보아도 좋습니다. 블루오에스 기반의 편리한 네트워크 스트리밍에 다양한 입력과 balanced 엑스엘알 출력을 더했습니다. 거기에 디락 라이브를 탑재해 룸 어쿠스틱 걱정까지 덜 수 있죠. 삼 위는 전작의 위상과 런칭 행사에 힘입어 티 플러스 에이의 디에이씨 이백에게 돌아갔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내구성으로 전문가와 실제 사용자 모두에게 극찬을 받은 디에이씨 팔 디에스디의 후속작이죠. 성능도 전작보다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지만 외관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실버와 블랙 두 색상의 알루미늄 새시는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으로 모든 모서리를 한 번씩 다시 절삭 처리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흰 바탕의 브이유 미터 한 쌍과 푸른 빛의 엘이디의 조화도 아름답습니다. 순위권에는 들지 못했지만 하이파이로즈의 알에스 일오공 비와 네임의 엔디엑스 엑스에스투가 새 제품을 바짝 뒤쫓았습니다. 알에스 일오공 비의 경우 하이파이로즈 특유의 뛰어난 유연성을 앞세워 꾸준한 판매량을 보였고 엔디엑스 엑스에스투는 네임 특유의 깔끔한 음색과 앱 덕분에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다음은 앰프 부문입니다. 분리형보다 올인원 앰프를 선호하는 경향은 올해에도 이어졌습니다. 앰프 부문 일 위는 엔에이디의 신제품 씨 칠백이 차지했습니다. 엠텐의 동생격으로 만들어진 올인원 앰프로 생김새부터 입출력 단자까지 모두 엠텐을 꼭 닮았습니다. 하이브리드 디지털 유씨디 앰프 모듈을 사용해 채널당 팔십 와트의 출력을 내고 터치 패널 대신 달린 컨트롤 노브도 독특한 감성을 선사합니다. 네트워크 오디오에 입문할 기기를 찾던 중 파워노드보다 성능이 한 단계 높거나 화면이 있는 기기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신 덕분에 관심도와 판매량 모두 높았습니다.
씨칠백의 선전으로 블루사운드의 파워노드가 이 위에 자리했습니다. 네트워크 오디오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편의성과 안정성입니다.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편리하게 넘나들 수 있어야 하고 유선이든 무선이든 끊김없이 고음질 음원을 재생할 수 있어야 하죠. 뛰어난 편의성과 안정성, 그리고 가성비까지 최고의 입문기의 요건을 모두 갖춘 제품, 바로 파워노드입니다. 엔에이디의 엠삼십삼은 글로벌 부품 수급난의 영향으로 삼 위에 그쳤습니다. 하이엔드 올인원 앰프인 엠삼십삼은 다양한 기능을 탑재했기 때문에 부품 수급난의 영향을 더욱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성능과 편의성 덕분에 여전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엠삼십삼과 브릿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단짝 파워앰프 엠이십삼이 새로이 출시되면서 두 제품 모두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올인원 앰프가 전반적으로 선전하긴 했지만 일반 앰프 중에서도 두각을 드러낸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네임의 슈퍼네이트 쓰리와 야마하의 에이에스 이천이백이 중급기에서 인기가 많았고 엔에이디의 인티앰프 씨 삼일육 비 브이투가 입문급에서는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스피커 부문입니다. 스피커는 크게 bookshelf, 톨보이, 올인원 세 분야로 나뉘어 살펴볼 텐데요. 가장 먼저 bookshelf 스피커의 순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일 위 자리는 최근 국내외를 모두 뜨겁게 달군 케프의 엘에스 오십 메타가 차지했습니다. 둥근 모서리와 무난한 무광 마감 덕분에 어느 인테리어에나 어울릴 뿐만 아니라 비슷한 가격대에서는 경쟁자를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높은 수준의 재생 능력을 겸비했습니다. 최근 엠에이티 기술이 적용된 신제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연말 총결산에서 어떤 변수가 될지도 기대되네요. 이 위도 마찬가지로 케프의 제품인데요. 바로 최근 급부상하며 역주행 신화를 쓰고 있는 알 쓰리입니다. 예전에는 특유의 풍성한 소리와 아름다운 디자인 덕분에 깔끔하고 세련된 거실 오디오 시스템에 쓰였는데 최근에는 주로 올인원 앰프나 인티앰프와 결합한 pcfi 또는 데스크파이 환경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넓은 수요층을 모두 만족시키는 알 쓰리가 이 위의 주인공입니다. 삼 위는 오디오벡터의 알원 아르떼입니다. bookshelf 스피커 중에서도 고가에 속하는 제품임에도 많은 관심을 받았고 물류난에도 예약 주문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판매하던 아방가르드 모델과는 유닛부터 외부 마감, 내부 설계까지 모든 부분이 다릅니다. bookshelf 스피커의 성능, 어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알원 아르떼로 확인해보세요. 순위권 외에는 프로악의 케이원과 케프의 큐 삼오공, 그리고 비앤더블유의 칠공오 시그니처가 뒤를 이었습니다. 톨보이 부문은 꾸준히 판매되는 브랜드가 계속해서 판매되는 양상이지만 고가 제품보다는 입문급 제품들의 판매가 활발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총결산에서 이 위를 달성했던 오디오벡터의 큐알 파이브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입문기다운 가격대에 입문기답지 않은 성능을 갖췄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올라운더 성향으로 최고의 가성비 톨보이 스피커로 손꼽히는 제품이죠.
이 위는 비앤더블유의 칠공이 시그니처입니다. 비앤더블유의 시그니처 제품은 일반 제품과는 다른 독특한 마감과 설계를 채택해 또 다른 차원의 소리를 들려주는데요. 톨보이 모델이라 더욱 시선을 사로잡는 칠공이 시그니처는 미드나잇 블루 색상이 추가되면서 다시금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 위에는 프로악의 케이쓰리가 올랐습니다. 프로악이 특유의 따스하고 포근한 음색 외에 시원하고 단단한 소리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회심의 일격이죠. Cool and clear라는 최신 하이파이 유행을 프로악의 감성으로 재해석해 독특한 음색을 자랑합니다. 아담한 크기지만 방부터 확장형 거실까지 폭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고음질 스트리밍 서비스의 서열 정리가 진행 중인 요즘, 올인원 스피커는 오디오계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카테고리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고음질 음원 재생이 무엇보다 중요했다면 최근에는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상황에 따라 여러 입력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올인원 스피커 부문 대망의 일 위는 케프의 엘에스 오십 와이어리스 투입니다. 좌우가 분리된 엘에스 오십 와이어리스 투는 일체형 제품들에 비해 압도적인 스케일의 음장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올인원 스피커의 기본인 안정적인 연결과 다양한 입력을 모두 갖췄죠. 에이치디엠아이와 광, 동축, 삼 점 오 밀리미터 억스까지 다양한 유선 입력과 블루투스, 에어플레이 투, 크롬캐스트까지 지원합니다. 상단 터치 패널과 리모컨, 그리고 앱으로 직관적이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고 최신형 유니큐 동축 유닛이 원음을 깨끗하고 정확하게 재생합니다. 이 위는 오디오 프로의 드럼파이어에게 돌아갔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보다 더 좋은 음질을 간편하게 즐기고 싶은 소비자들의 수요를 드럼파이어가 저격했습니다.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는 독특한 디자인과 강력한 출력, 그리고 뛰어난 음질을 모두 갖춘 제품이죠. 액티브 서브우퍼가 따로 있어 저음을 입맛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드럼파이어만의 강점입니다. 드럼파이어를 포함해 대부분의 오디오 프로 제품들이 크롬캐스트를 더한 이 세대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됩니다. 네임의 뮤조 투가 이번 상반기에는 삼 위에 그쳤습니다. 길고 납작한 모양의 흰색으로 테두리가 빛나는 컨트롤 노브까지 아름다움이 흘러넘치는 라이프스타일 오브제입니다. 여러 대가 있다면 네임 앱이나 크롬캐스트, 에어플레이로 multi-room 그룹을 설정해 집안 구석구석을 음악으로 채울 수도 있습니다. 일체형 특유의 아쉬운 음장감과 최근 크게 인상된 가격이 순위 하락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패키지 부문입니다. 일 위의 영광은 케프의 엘에스 오십 메타와 블루사운드 파워노드 조합에게 돌아갔습니다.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인 이 조합은 합리적인 가격에 깨끗한 원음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조합입니다. 두 제품 모두 둥글게 생겨 보기에도 잘 어울리고 입문용으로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임에도 훨씬 높은 수준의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이 위는 믿고 듣는 영국과 영국의 조합, 프로악의 리스폰스 디 사십팔 알과 네임의 유니티 노바입니다. 공식이 되어버린 이 조합은 디 사십팔 알의 따뜻하고 포근한 음색을 더 섬세하게 다듬어주는 두 제품의 시너지가 돋보입니다. 스피커와 앰프의 크기가 항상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나는 조합이 인기를 끌 때도 있죠.
삼 위를 차지한 시스템 오디오의 레전드 사십 점 이와 블루사운드의 파워노드 조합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파워노드는 같은 가격대에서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강력한 구동력을 갖춰 레전드 사십 점 이처럼 자기 가격의 몇 배나 되는 톨보이 스피커들도 수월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레전드 시리즈와 파워노드의 궁합은 저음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놓칠 수 없는 검증된 꿀조합이죠. 순위에서는 밀렸지만 케프의 큐 일오공과 엘립손의 커넥트 이오공 조합도 입문용 패키지로 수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기타 기기 부문에서는 압도적인 판매량을 앞세워 피오의 비티에이 삼십 프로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스비씨에서 엘디에이씨까지 모든 코덱을 지원하는 블루투스 송수신 기능은 기본, 디에이씨와 디디씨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기기와 기기 사이라면 어디에서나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으로 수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 위는 케프의 하이파이 서브우퍼 케이씨 육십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여전히 하이파이 서브우퍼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엘에스 오십 와이어리스 투와 엘에스 오십 메타의 높은 판매량에 비례해 일체감 있는 모습을 위해 케이씨 육십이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삼 위에는 렐의 티 세븐 엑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인 삼십에서 사십 평형 아파트 거실에 딱 맞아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렐 런칭 직후에는 작은 사이즈의 모델들이 인기가 많았으나 최근에는 조금씩 선호하는 서브우퍼의 사이즈가 커지는 추세입니다. 상급기인 에스 오일공도 준수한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케이블의 경우 고가의 오디오 시스템에 어울리는 고급 케이블들이 강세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성비의 법칙은 작용했는데요. 일 위는 바로 실텍의 클래식 레전드 팔팔공 엘 점퍼 케이블이 차지했습니다. 점퍼 케이블은 등급에 따른 가격 격차가 적어 가장 높은 등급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장 짧지만 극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액세서리인 만큼 합리적인 선택이죠. 크리스탈 커넥트의 랜 케이블, 모네 네트워크는 네트워크 앰프 제품의 강세와 함께 꾸준한 선택을 받으며 이 위에 자리했습니다. 은백색 케이블에 로고가 박힌 상아색 장식까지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는 액세서리입니다. 삼 위는 다시 실텍에게 돌아갔습니다. 클래식 레전드 삼팔공 엘과 클래식 레전드 팔팔공 엘이 경합한 끝에 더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은 클래식 레전드 삼팔공 엘이 근소한 차이로 순위에 올랐습니다. 마지막 액세서리 부문입니다. 일 위는 자타공인 노스톤의 베스트셀러 스틸럼 투입니다. 누구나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고 쉽게 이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깔끔한 생김새 덕분에 다양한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더욱 든든하게 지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충진재를 구입해 채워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 위도 노스톤의 제품입니다. 하지만 스탠드가 아니라 장식장이죠. 바로 베르겐투 하이파이입니다. 삼 점 지지구조와 스파이크식 설계로 진동을 효과적으로 없애주고 팔 밀리미터 두께의 강화 유리 선반은 각 단마다 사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격적인 하이파이 rack을 삼십만 원대에 장만할 수 있다는 점은 오디오 액세서리 부문에서는 매우 큰 메리트입니다.
삼 위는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아이소 어쿠스틱의 가이아 투입니다. 가이아 시리즈는 크기별로 일, 이, 삼로 나뉘는데 일반적인 톨보이 스피커에 적합한 투의 인기가 가장 높았습니다. 아이소 어쿠스틱만의 특별한 격리 구조 덕분에 유닛을 타고 인클로저까지 전달된 스피커의 진동을 훨씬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소리샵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제품 부문별 베스트 쓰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연말 총결산에서는 또 어떤 제품과 조합이 순위에 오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을 더 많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오디오 생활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